먹으려고 목을 계속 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 말이 진화해서 기린이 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과학적 근거가 있느냐 그런 얘기죠. 왜냐하면 이 말이 계속 머리, 목을 빼가지고 기린이 됐다 그러는데 이 말의 구조와 기린의 기, 구조가 다른 거예요. 목의 구조가 달라요. 이 목이 늘어나서 된 게, 뼈가 늘어나서 된 게 아니에요. 이 구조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성경 뭐라고 그랬어요? 그 종류대로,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라. 말은 말의 종류대로 창조하시고 기린은 기린의 종류대로 창조하시니라. 물론 그 종류 안에서 진화는 인정합니다. 조랑말이 계속 목을 빼서 큰 말이 되었다. 그건 가능해요. 하지만 말이 진화해서 기린 되었다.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사실은 가설이에요. 음, 더 심각한 것은 뭐예요? 그 원숭이가 침팬지가 진화해서 사람이 되었다. 이게 무서운 사상을 낳아요. 왜냐? 이게 짐승이 진화해서 사람이 되었다. 그러면 사람의 조상은 뭐예요? 짐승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짐승 취급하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자, 미국에서 아프리카에 가서 흑인들을 잡아다가 노예를 삼았죠. 소를 우시장에서 팔듯이 노예시장에서 흑인들을 파고 살아, 팔고 살았어요. 근데 그들 속에 뭐가 있습니까? 흑인은 짐승과 같다. 진화가 덜 되었다. 그래서 짐승 취급해도 된다. 그런 사상이 있는 거예요. 또 하나 나쁜 게 있죠. 그건 뭐냐? 적자생존. 이게 진화론에서 뭐냐? 강한 짐승이 그 짐승 중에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잡아먹고 또 강한 자는 살아남았지만 약한 자는 도태된다. 그래서 강한 자가 살아남아서 이런 세상이 되었다. 그런 얘기. 그러면요, 전쟁을 할 때 우리 민족은 우월하다, 우리 민족은 강하다. 그러면 저 약한 민족을 없애가지고 강한 민족이 세상을 지배하는 세상을 만들어야 된다. 그런 전쟁의 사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했다.
거기는요, 인종차별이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흑인이나 황인이나 백인이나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했다. 단지 피부색이 다를 뿐이다. 그런 얘기죠. 미국에서도 미국 교회가 처음에는 인종차별을 받아들였어요. 성경을 깊이 묵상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뜻을 몰라가지고요. 이런 예화가 있잖아요. 흑인 하나가 예배당에 갔어요. 예배 드리려고. 근데 문 앞에서 안내요원이 흑인한테 들어오지 말래요. 백인만 예배 드린대요. 그래서 흑인이요, 문 밖에서 찬송소리 나는데 울고 있어요. 근데 한 분이 왔어요. 왜 우니? 예, 저는요 예배 드리고 싶은데 성전에 들어오지 말래요. 그러니 사실은 나도 저 성전에 들어가지 못했단다. 근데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백인끼리 모여서 거룩하게 거룩하게 예배 드리는데 그곳에 예수가 없다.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라고 했잖아요. 진리가 뭐예요? 모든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돼서 소중하다. 백인도 흑인도 소중하다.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다. 그런데 흑인은 오지 마 하고 예배 드리는 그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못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성경을 읽다가 눈을 뜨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흑인들을 받아들여서 함께 예배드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 미국에서 노예 해방 누가 중심입니까? 링컨이잖아요. 링컨은요, 성경이 만든 사람이다 그잖아요. 가난해서 엄마가 링컨한테 물려줄 게 없어요. 그래서 성경을 물려주면서 이 말씀 속에 지혜가 있다. 그래서 링컨이 성경 말씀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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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읽고 해서 그의 가치관이, 그의 생활이 성경이에요. 근데 성경의 눈으로 보니까 인종차별은 아니에요. 요, 이 링컨은요, 기도의 사람이에요. 링컨이 대통령이 됐잖아요. 어떤 분이 백악관에 초대받아서 하룻밤 자요. 새벽에 백악관을 걷는데 어디서 소리가 나요. 가까이 가봤더니 링컨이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에 일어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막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가 성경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었기 되었기 때문에 노예 해방에 앞장설 수 있고 막 전쟁을 불사하고 노예 해방에 앞장서서 흑인들이 드디어 사람으로 하나님 형상대로 대우를 받게 된 거잖아요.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 거기에 남녀, 남녀 차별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조선시대 우리나라는 여자를 차별했죠. 여자는 교육을 안 시켜요. 그냥 집에서 살림만 하라고 그래요. 이름이 없는 여자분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대천댁 뭐, 뭐 창구 엄마, 그게 이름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선교사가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 민족한테 이게 너무나 쉽고 좋은 글이 있는 거예요. 한글. 그래서 그 한글로 성경을 번역해서 이 여신도들을 교육시키는 거죠. 그래서 여신들이 눈을 뜨는 거죠. 이름을 주는 거죠. 임정사 사모라고 불러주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 여성이 차별받지 않는 그런 세상으로 온 거 아니에요. 아프가니스탄 걱정하잖아요. 이게 탈레반이 점령했잖아요. 근데 탈레반 옛날에 한 짓이 뭐냐? 여자는요, 시커먼 옷을 뒤집어 쓰고 눈만 내놔요. 그리고 밖에 나올 수 없어요. 밖에 나오려면 남자하고 함께 나와야 돼요. 교육 기회가 없어요. 왜 그러냐? 하나님의 이 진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던 이 진리를 모르니까 이런 차별이 있는 거예요. 음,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 장애인 차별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예수님이 길을 가세요. 가다 보니까 맹인이 있어요. 제자들이 물어요. 저 맹인이 맹인된 것은 누구 죄입니까? 자기 죄입니까? 아버지 죄입니까? 그렇게 물어요. 근데 이 제자들의 말 속에는 두 가지 잘못이 있어요. 첫째 잘못은 무엇입니까? 저 맹인인데, 맹인이에요. 그 맹인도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고 단지 눈만 장애가 온 거예요. 뭐 그가 맹인이었다고 죄인이 아니라 그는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된 존귀한 자인데 눈에 장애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잘못은 뭐예요? 아, 누구 죄입니까? 그러잖아요. 맹인 됐다는 누구 죄, 죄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죄인이에요. 아담과 하와 이후로 인간을 떠나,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요, 죄인이에요. 그만 죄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야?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 장애인의 차별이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 그건 뭡니까? 인간은 존귀하다. 하나님 앞에서 소중한 존재들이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은 서로 존경하고 사랑해야 된다. 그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했다는 선포의 의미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다. 남자와 여자를 창조해서 서로 마음이 끌리게 하셨다. 사랑하게 했다. 그리고 결혼하게 했다. 그 결혼한 부부한테 하나님께서 가장 값진 선물, 자녀를 주신다. 그래서 가정은 하나님께서 설계한 것이고 가정은 소중하고 존귀하다. 그 얘기잖아요. 우리 사회에 논쟁거리가 있죠. 그건 뭐예요? 동성애, 동성 결혼입니다. 아, 우리 십 대, 이십 대는 칠십 퍼센트가 동성 연애를 찬성한다고 하잖아요. 삼십 대, 사십 대는 반절이 동성 연애를 찬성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세계적으로 보면은 한 삼십 개 이상 국가가 동성 결혼을 합법하고 있어요. 아시아에서는 대만이 동성 연애 합법화 국가죠. 아, 근데 우리가 참 당황스러운 게 있어요. 그건 뭐냐? 기독교 국가라고 생각했던 미국과 영국이 동성애를 합법화했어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그거 정말이야? 그건 뭐냐? 미국의 장로교회가 이천십오 년에 동성애를 합법화했어요. 그래서 그동안은요, 미국 장로교회 결혼은 뭐냐? 한 남자와 한 여자와 한 남자가 결혼해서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는 바꿨어요. 뭐라고 그냥 한 사람과 한 사람이 결혼하여. 남자와 여자가 아니에요. 한 사람과 한 사람, 한 남자와 한 남자도 되고 한 여자와 한 여자도 되는 거예요. 영국의 감리교회가 올해 동성애를 합법화했습니다. 자, 우리한테 복음을 전해준 미국 장로교회 그리고 영국 감리교회가 동성애를 합법화한 거예요. 물론 미국의 최대 교인 침례교는 동성애 반대고요. 영국의 최대 교단인 영국 성공회도 동성애 반대입니다. 근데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미국 장로교회, 영국 감리교회는 동성애를 합법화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죠. 대답은 아닙니다. 왜 아닙니까? 첫째요, 성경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 레위기 이십이 장 십팔 절입니다. 남자가 남자와 함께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것이니라. 동성연애, 동성결혼 금지예요. 로마서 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음욕이 불릴 듯하여 남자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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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동성연애는 빗나간 사랑이라는 거예요. 음욕이 불릴 듯해서 나타난 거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이라는 거예요. 성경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동성애 반대죠. 두 번째는 뭐냐? 이, 이 동성애 합법화는요, 교회가 무너지는 거예요. 자, 영국은 뭐 기독교 국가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속으로 들어가면 영국은요, 이슬람 국가예요. 왜 이슬람 국가냐? 아, 주일날이요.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성도의 숫자보다 주일날 이슬람 사원에 가서 예배하는 이슬람 모슬림들 숫자가 더 많다는 거예요. 영국에서 예배 드리는 성도의 숫자보다 이슬람 사원에서 알라를 부르는 숫자가 영국에서 더 많아요. 그러면 이 나라는 기독교 국가가 아닌 거예요. 근데 놀라운 건 뭐냐? 영국의 뭐 이슬람 교도들이 아, 이민도 오고 난민으로 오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전도해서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무슬림으로 똘똘 뭉쳐요. 그리고 오히려 그 사람들이 백인을 전도해. 그래서 백인들이 무슬림에 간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까? 그 이슬람은요, 단순해요. 그리고 절대적인 진리에 충성을 요구해요. 제가 그 터키의 이스탄불을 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이슬람은 어떻길래? 그래서 그 제가 그 소개를 한번 들어가 봤어요. 그 평일이거든요. 근데 평일날도 계속 사람들이 기도를 오더라고요. 처음에 가면 수도꼭지에서 손을 닦아요. 몸을 깨끗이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들어가면요, 옷을 검사해요. 그래서 반바지 입거나 짧은 치마 입거나 뭐 이런 거 이렇게 입으면요, 어, 거부돼요. 그리고 몸빼 같은 거 하나 줘요. 그럼 그 위에다가 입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거 하나 입고 들어가 봤어요. 그랬더니 안에 들 때 의자가 없어요. 그냥 카페트 바닥이. 그리고 이슬람 교대도 뭐냐, 모두 다 무릎을 꿇고 땅바닥에 그 거기에 납작 엎드려 있어요. 그러면서 그들은 뭐라고 하냐, 알라는 위대하다, 알라는 위대하다, 알라는 위대하다. 아니면 코란을 좀 외워요. 그리고 자기 기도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해요. 그리고 절대 충성이에요. 근데 기독교는 뭐예요? 하나님 말씀은 생명이다, 진리다 그러면서도 뭐냐, 예외가 많아요. 어 그래? 그럼 할 수 없지? 어, 그런 상황이야? 자꾸만 뭐냐, 절대적인 진리가 아니에요. 자꾸만 양보하는 거, 양보. 동성애 금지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성경에 동성애가 금지라고 나와 있는데 이걸 어떻게 세상 조류가 다 그러니까 우리가 안 따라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뭘 바꿔야 되는데 뭐, 뭐 복잡한 신앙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너무 복잡해요. 절대적인 진리가 없어요. 근데 영국의 청년들이 영적인 방황을 하거든요. 근데 절대적인 진리, 깃발을 들고 여기 와! 그럼 모이는데 너희가 각자 깃발 들고 모여 안 되는 거예요. 절대적인 진리에 모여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슬람은 흩어지도 않고요. 오히려 오히려 백인들이 이슬람을 쫓아가는 거예요. 미국의 장로교회 있잖아요. 어, 십오 년 만에 교인 숫자가 사십 퍼센트가 줄었대요. 백 명 교회면 십오 년 만에 육십 명이 된 거예요. 근데 그거 언제부터 시작했냐? 그 바로 동성애를 바라보, 바, 받아들이는 그때부터예요. 물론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요인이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절대적인 진리를 포기하고 하나님 말씀을 포기하고 세상의 조류를 받아들이다 보니까, 아니면 꼭 교회 올 필요 있어? 세상에도 그런 얘기 다 하는데? 그리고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 교회가 망가지는 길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이 차별금지법이 이제 국회에 상정돼 있잖아요. 교회가 반대하잖아요. 아, 차별을 금지하는데 누가 반대하겠어요? 근데 거기에 독소 조항이 있어요. 그게 뭐냐? 이게 동성연애 동성결혼을 반대하면 차별한다고 해서 고발당해요. 근데 아들이 아, 결혼한대요. 그래서 며느리감을 데려오겠, 데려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은 기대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들어왔는데 좀 이상해. 아, 보니까 남자예요. 그러니까 야, 뭔 이런 일이 다 있냐. 나는 남자 며느리 절대 못 본다. 그래서 이제 이 아들을 데리고 목사님 만나러 온 거예요. 좀 권면 좀 해달라고. 그래, 어떻게 해. 이건 아니야. 너 조금 조금 생각해봐. 그리고 또 여자 만나서 결혼해서 가정 이루어야지. 그러니까 이 아들이 막 성질 나가지고 고발하잖아요. 그러면 아버지도 목사님도 벌금 내야 돼. 아, 지금요, 제가 지금 뭐 그 뭐 동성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금지 부정적으로 얘기하잖아요. 유튜브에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그걸 이제 그 동성애자가 봐. 그래서 동성애자 그 모임이 나를 고발하잖아요. 그 모임이 백 명이다. 그러면 백 명한테 내가 합의금을 줘야 돼요. 그, 그, 어, 이 법이 통과가 되면. 왜? 차별했다고. 차별하는 이야기했다고. 정신적인 어떤 피해를 봤다고 고발하니까요. 그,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이 군 하사관이 성전환 수술을 했어요. 남자가 여자로 성전환 수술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뭐냐면 나 여군한테 배치를 해달라는 거예요. 나는 이제 여자가 됐으니까 여군한테 배치를 해줘라. 그러면 이제 여군하고 함께 막사 생활도 해야 되고 뭐 화장실도 같이 가야 되고 뭐, 뭐 또 목욕탕도 쓸 수 있고 뭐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군들이 반대해요. 그래서 군대에서 그 친구를 제대시켰어요. 근데 이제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어떻게 되느냐? 아, 이게 이제 성전환 수술하고 여군에 왔잖아요. 그러면 여군들이 반대해요. 이 여군들이 처벌을 받아야 돼. 그리고 이 여군들 중에 그 사람이 싫으면 자기가 제대를 해야 돼. 세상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이런 거잖아요. 아, 동성애자는요, 동성애가 좋다고 막 청소년들한테 한번 해봐, 아름다운 사랑이야, 멋진 사랑이야, 화끈해, 색달라, 그렇게 계속 선전을 해요. 근데 그걸 규제할 법은 없어요. 근데 교회에서 야, 그거 아니야, 쟤네들 말하는 거 아니야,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러면 그 사람은 처벌받아요. 역처벌 받아요. 그러니까 이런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 염안섭 원장님이라고 계세요. 이분 이제 의사 선생님인데, 이분은 이제 그 에이즈 환자, 세상에 제일 바닥에 있는 에이즈 환자를 돕겠다 해서 병원을 차려가지고 그분들을 받아요. 근데 이제 그분이 그 얘기를 해요. 아, 우리 청소년들 가운데 에이즈 환자가 이 십오 년 만에 이천오백 퍼센트 늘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에이즈 환자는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남성 동성애자한테 생겨요. 그러니까 지금 십오 년 전에 청소년이 한 명이었다면 십오 년 지난 다음에 이천오백 명 된 거잖아요. 열 명이었다면 이만 오천 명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동성애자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고 에이즈 환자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사회에서. 그, 그분이 하나 예를 들더라고요. 이건 뭐 특별한 예죠. 근데 뭐냐, 결혼했어요. 아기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산부인과 가서 검사를 했더니 에이즈 환자라는 거예요. 이럴 일이 없는데. 그래서 남편한테 전화했어. 여보, 이거 왜 그러지? 내가 에이즈에 걸렸다는데? 그때 남편이 딱 전화 끊더니 사라졌어요. 왜냐? 그 남편이 동성연애자예요. 그리고 에이즈 보균자예요. 그러면 엄마도 에이즈 환자일 뿐만 아니라 엄마가 에이즈 환자면 아기도 에이즈 환자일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그 엄마가 이 에이즈 병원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자, 우리 청소년들이 왜 이렇게 그러면 동성연애자가 많아지느냐? 호기심 때문에. 계속 그 친구들이 뭐 퀴어 축제도 하고 뭐 색달라 보이니까. 그리고 남자들끼리 지네끼리 해볼 수도 있고. 그리고 뭐예요? 성폭행. 남자아이라고 여러분 이제 안심할 시대가 아닙니다. 남자아이가 남자한테 성폭행을 당해요. 그러면 그 아이가 그걸 숨기면, 그거 거기에 빠져들면 그건 중독이라 헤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염안섭 원장이 에이즈 치료를 하는데 왜 그렇게 열심히 동성애 반대 운동을 하느냐? 이 동성애 통해서 에이즈가 생기면 얼마나 처참하게 죽는지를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열심히 반대 운동을 하는 거예요. 예. 오늘 성경 말씀 보면은 인간을 창조하는데 하나님께서 특별하다. 첫째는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다. 모든 차별은 없다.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소중하다. 그가 동성애일지라도 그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고 소중하다. 그런데 두 번째는 뭐예요? 남자와 여자로 창조되었다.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짝져주시고 그들에게 자손의 축복을 주신다. 동성애자 그는 소중한 자지만 그는 주께로 돌아와야 된다. 그 삶을 청산하고 돌아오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다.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 동성애가 동성애가 선전되지 않도록 규제가 필요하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환경 오염된다고 그래가지고 디젤차 없애고 전기차 만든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가정을 오염시키는 이, 이 사상을 우리가 규제하지 않고 그냥 가정을 오염시킬 수 없지 않느냐, 그런 얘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하나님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했습니다. 이걸 믿고 이 말씀대로 따라야 세상은요, 세상은 거룩해지고 깨끗해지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말씀대로 세상에 빛이 되는 우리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할렐루야. 주님을 찬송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존귀한 자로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하심을 감사합니다. 세상, 세상이 세속의 물결로 흘러갈 때 우리가 말씀에 아멘하면서 세상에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